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절대 쫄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떤 고등학교를 가야 되냐, 특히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의 고민이 완벽하게 해소될 수 있을까요?
네. 음. 음. 네. 네, 저는 이 영상만 잘 보신다고 하면 아마 어느 정도의 기준은 좀 잡으실 수 있지 않을까, 네, 확신합니다.
진짜요? 특히 이게 딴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야말로 인생을 건 가장 큰 결정 중에 하나잖아요.
음. 그렇죠. 첫 입시니까요.
맞아요.
아무래도. 네네.
그러니까 고입, 물론 대입이 워낙에 크게 다가오긴 하지만 사실 고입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대입도 사실 어느 정도 결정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음. 네네. 음. 음. 슬프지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정말 고민을 많이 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계셔서 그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위주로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첫 질문이 뭐냐면요. 첫 질문이 <laughs> 네, 고등학교 어디 보내야 되냐, 이 질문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어요.
음.
특목고 있고, 뭐 영재고도 있고, 자사고도 있고, 일반고도 있는데, 물론 이 질문이 조금은 뜬금을 잡는다는 거를 저도 알고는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학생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학생을 좀 유형화 시키신 다음에 알려주시면은 아마 이해가 바로 되실 것 같아요.
음.
보시는 분들이.
네. 우선은 저는 이런 어떤 포괄적인 질문을 딱 받았을 때 크게 기준을 세 가지로 두고 말씀을 드리기는 하거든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우선 가장 첫 번째는 물론 좀 모호하긴 하겠지만 아이의 문이과적 성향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셔라. 이걸 우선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기는 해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한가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고등학교 선택에서는 좀 그렇기는 합니다. 그럼 그 이유는 어쨌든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의대 선호와 약간의 어떤 이과 선호가 좀 있기는 하죠.
예, 예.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아이가 뭐 이과형이라고 한다고 하면 속된 말로 선택지가 조금 더 많아지실 수 있는 거고요.
예, 예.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약간 문과형이거나 아니면은 전반적으로 좀 수학을 어려워하는 스타일이다라고 하면은 좀 어쩔 수 없이 학교 선택에 있어서 약간 좁아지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이유는 어쨌든 고등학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최종 학력이 아니기 때문에 들어가서 잘하는 것이 좀 중요하고, 그럼 우리가 최대한 <laughs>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들어가서 잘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게 아무래도 좀 중요할 수밖에 없기는 하거든요.
네네. 음, 예, 예. 음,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전제는 대부분 이과형이 아닌 경우들의 고민 때문이신 거죠.
음. 살짝 질문 드리면은 지금 이과형이다 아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냥 우리 솔직하게 수학을 잘하냐 못하냐로 <laughs> 네, 이렇게 표현해도 되나요?
네. 네. <laughs> 아, 그렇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네.
네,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표현하고 싶은 건, 근데 예를 들어 지금 수학을 좀 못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아이가, 저는 사실 고등 수학까지도 어느 정도의 노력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뭐 보완되거나 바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중학생의 어떤 상황에서 수학을 잘한다 못한다라고 표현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예. 예, 예. 그쵸. 예. 맞습니다.
근데 저는 굳이 따지면 고등 수학에 있어서 한번 아이의 피드백을 보셔라라고 말씀드리긴 하거든요.
예, 예. 어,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선은 선행을 좀 해볼 때겠죠. 예를 들어 지금 중등 수학까지는 어쨌든 암기가 조금 먹힌다라고 저희끼리는 얘기를 하는 게 내신 점수 정도로는 사실 좀 알기가 어렵고요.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학교 중학교 내신을 단순히 수학에서 100점을 받는다라고 해서 이 친구가 이과형 수학도 잘하겠다라기보다는 고등 수학을 좀 해봤을 때 어쨌든 고등 수학은 중등 수학에 비해서 분량도 많아질 것이고 깊이감이 깊어져서 아이 입장에서는 아마 중학교 때 했었던 수학 공부 방법대로 했다가는 뭐가 잘 안 풀린다고 분명히 느낄 거거든요.
음. 맞아요. 네네. 음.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유독 힘들어하거나 아니면 아웃풋이 막 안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맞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좀 안 나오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 아마 그것은 이제 좀 문과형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기준 중에 하나다.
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기는 하고요.
예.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문과형이다, 그러니까 수학이 조금 어렵고 힘들다, 버겁다라고 했을 때 그럼 이제 추천드리는 학교가 외고국제고 같은 스타일의 학교가 되는 것이겠죠.
음. 음.
물론 여기에 기본 전제는 외고국제고를 간다고 해서 수학을 못해도 된다는 절대 아니에요. 너무 당연한 게 외고국제고에서도 잘하는 애들은 다 잘합니다.
예, 예. <laughs> 네.
수학도 잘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가 외고국제고를 가면 영어랑 제2외국어가 제일 중요하니까 거기서 성적이 좀 잘 나오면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너무 맞지만 사실 저는, 그러니까 제가 봤었던 학생들은 영어랑 제2외국어를 그렇게까지 못하는 애들이면 아예 외고를 가지도 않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외고에서 필요한 영어랑 제2외국어라는 건 일종의 결국은 문법 싸움이랑 암기 싸움이 되는데 그거는 약간 이과형 공부에서 중요한 수과학이랑은 좀 다르게 뭔가 약간 센스가 필요하거나 감이 필요하다기보다는 결국은 이제 진득한 엉덩이 싸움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더 많다는 거죠.
네네. 음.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학업 역량이 좀 돼 있는 애들이 그래도 외국국제고를 가니까 그게 좀 돼 있는 상황에서 결국 상위권을 결정짓는 거는 수학이 되기 때문에 외국국제고를 가도 우리는 수학을 잘해야 하지만, 자, 그럼에도 중요한 건 외국국제고 같은 이런 스타일의 학교가 지금 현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모든 고등학교 유형 중에 그러니까 예체능을 빼고서는 의치안을 생각하는 애들이 유일하게 없는 학교 유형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과고영재고도 솔직히 이제 의대 생각하는 친구들 많고 그 다음에 전국형 자사고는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아, 예, 예. 있죠. 네. 네네.
여기는 일부러 진짜 의치안을 가려고 과고영재고를 안 가고 오는 경우들도 있고 일반고조차도 솔직히 저희끼리는 양민학살하러 들어간다는 애들이 있거든요.
음.
일부러. 근데 이제 외국국제고는 우선 그런 친구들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중학생이지만 벌써부터 조금 수학을 어려워하거나 힘들어한다 라고 하면은 외국국제고로 추천을 드리는 바이긴 하고요.
음.
여기서 더 가서 만약에 올라운더다 이런 경우들, 그러니까 너무나도 다행스럽고 축복받은 일이지만 우리 애가 다 잘해.
음. 네네네. 네.
모든 과목을 다 잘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공부를 좀 잘해 하는 상황의 애들 중에서도 그렇죠.
그러니까 최상위권을 말씀하시는 거죠.
가끔 의대 생각이 전혀 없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건 되게 특이한 경우긴 한데 뭐 피를 보는 게 무섭다는 둥, 어쨌든 성적, 이거의 전제는 성적이 난 좀 나와도 특별히 메디컬을 쓸 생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간간히 외국국제고로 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예, 드물기는 한데 왜냐면 워낙 의대 선호가 심하니까.
굉장히 드물죠, 요즘에는. 아, 맞아요.
근데 가서 얘네들 입장에서는 아까 그 일반고의 양민학살 같은 느낌으로 외고국제고의 내신을 따려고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네. 아, 양민학살을 외국국제고에서 하시는 이런 잔인한 분들이 <laughs> 또 계시는군요.
근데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주 대단한 분들이죠.
네네.
근데 그건 이제 일반고에서 내신 따는 거와는 또 다른 엄청난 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들까지 있다 해서 문이과 성향에 따라서 그렇고요.
음, 음,
뭐 우리 아이가 이과다 아니면은 뭐 의대 생각이 강하다라고 했을 때는 그럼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의 스타일에 따라 과고 영재고 뭐 전국형 자사고 아니면 일반고들 중에서 좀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다.
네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기준은 아무래도 문이과적 성향 말씀드리고요.
음, 음, 예, 예.
그다음 이제 두 번째는 선행의 정도를 좀 말씀드리기는 해요. 근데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자사특목의 특징이 일반고에 비해서 진도가 좀 빠르다.
오, 음,
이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반고에서 3년 동안 할 과학의 분량을 대부분의 자사특목은 1년 반 만에 끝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럼 1년 반 만에 끝내고 나머지 1년 반을 뭐하냐?
음,
전문 교과라고 얘기하는 속히 좀 어려운 과목들을 듣게끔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은 거죠.
음. AP 같은, 예.
그래서 그렇죠. AP나 고급 물리학 같은 과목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듣기 위해서 진도를 빨리 뽑아주는 상황에서 혹시 만약에 내가 자사특목을 생각하는 친구가 선행이 너무 안 돼 있을 때는 적응도가 조금 혹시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선행 같은 경우를 좀 말씀드리는 게 우선은 수과학 선행을 좀 말씀드리기는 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수과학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속된 말로 시험 기간이라고 하는 내신 기간에 완벽히 쇼부를 치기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좀 드는 과목들 같은 경우는 조금 선행을 해놓는 게 자사특목 애들 입장에서 들어가는 애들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선행이 좀 안 돼 있다고 해서 무조건 자사특목 들어가면 망한다는 또 아니거든요.
네네. 네.
왜냐면 제가 항상 어머님들한테도 말씀드리는 게 결국은 그 학교 가서 잘한다는 건 그 학교의 내신을 잘 딴다라는 뜻이고, 내신을 잘 따는 거에 있어서의 선행의 정도는 시간 세이브 역할밖에 못한다.
음, 예.
그러니까 내가 그 공부를 좀 덜 할 수 있는데 그 대신 다른 공부를 좀 해줘서 전체적인 과목의 어떤 평균 점수의 성장을 갖고 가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예를 들어 극단적으로 좋아, 내가 좀 선행이 안 돼 있더라도 그럼 난 들어가서 잠을 좀 덜 자야지.
예, 예. 음,
예를 들어 잠을 좀 덜 자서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을 채우겠어 라고 좀 도끼 있는 마음을 먹는 애가 있다면 저는 그것도 상관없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 예. 예, 예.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는 선행이 좀 돼 있는 경우도 들어가긴 하고 그래야 본인이 편하니까 자사특목 생각하는 친구는 선행이 좀 필요하고, 반대로 만약에 별로 선행이 안 돼 있고 내가 지금 현재 요 과목, 그러니까 요 시험 범위에 대한 아주 깊이 있게, 그러니까 현행 심화라고 굳이 얘기할 수 있겠죠.
어, 예, 예. 음, 네.
현행 심화 정도가 되게 잘 돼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반고를 갔을 때 또 그 부분이 훨씬 좋을 수 있겠죠. 왜냐면 일반고라는 곳은 결국은 내신 시험이 굉장히 중요하고 내신 시험이 특히나 또 지역적이게 굉장히 조금 까다롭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죠.
음, 네네.
이런 상황에서 현행을 조금 심화적으로 많이 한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뭐 이거야 뭐 어찌됐든, 그리고 현행 심화든 선행이든 사실 저는 자사특목이든 일반고든 다 필요하다고 보지만 굳이 따지면 선행 자체는 자사특목이 조금 더 필요하니까 만약에 선행 정도가 어떠냐에 따라서 또 저희가 자사특목을 쓸 것이냐 일반고를 쓸 것이냐 요거를 결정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음, 선생님, 근데 선행을 전혀 안 하고 뭐 메이저 자사고나 뭐 이렇게 들어가서 잘 버티는 경우가 얼마나 되나요?
네네네. 우선은 보기는 했어요. 저는 이제 보기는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10%, 10% 미만인 것 같아요.
어, 10%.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학생 수를 쭉 놓고 보면은 한 10%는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고등을 다 끝내고 온 애들도 있어요.
어, 네.
선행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네, 물화생지 1, 2에 미적분까지 다 하고 얘가 지금 중3인데 당장 수능을 봐도 이상하지 않을 애들도 있기는 있어요.
아, 완전히? 예, 예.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laughs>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죠.
그런 분들은 뭐 선생님을 하지 왜 학생으로 들어간 건지 잘 모르겠지만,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10%고 그다음에 극단적으로 정말 전혀 안 한 애들도 있기는 있더라고요.
음, 전혀 안 했다. 어,
이게 정말 그 직전 방학에 한 학기 정도 선행을 하는.
어,
근데 중요한 건 그런 친구들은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은 아니에요.
음,
현행 심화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행 자체로는 진짜 안 하고 들어가는 친구들도 10% 이렇게 되거든요.
어, 예, 예. 음, 어, 그러게요. 어, 착각하면 안 되겠네요.
네, 공부 안 하는 애들 아닙니다.
어, <laughs> 네.
공부 안 하는 애들 아니고 다른 종류의 공부를 하는 거죠.
음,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하고 나머지 80%의 뭐 선이 이제 왔다 갔다 한다고 했을 때 이 각 사이드의 10%가 그대로 내신 성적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선행을 꾀한 친구 중에서도 내신이 꼬꾸라지는 경우가 있고, 중요한 건 요런 경우들.
음,
그러니까 정말로 현행 심화만 열심히 하고 선행도가 안 좋지만 학업 역량 자체는 좋은 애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들어가서 또 성적이 굉장히 잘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물론 선행을 말씀드리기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선행의 양보다는 질을 기준으로 하셔야 되고, 더 극단적으로 내가 선행 자체를 혹시 제대로 못했더라도 아이의 학업 역량 자체가 훨씬 중요할 수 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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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근데 이제 보편적 경우에 80% 때문에 우선 선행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아이의 기질, 성향, 성격 이런 부분입니다.
지금 이렇게 순서가 있잖아요.
네네네.
맨 처음에 이과냐 문과냐, 그 다음에 이제 선행을 했냐, 어느 정도 했냐.
문이과 성향. 네네. 선행. 네네. 네.
이게 중요도 순인가요? 아니면,
제가 우선 두 가지, 앞에 말씀드린 두 가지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동급으로 중요하고, 그러니까 세 가지 다 동급으로 중요한데 굳이 저는 이 중에서 6대 4의 비율 정도로도 조금 더 중요한 걸 뽑으라고 하면 저는 이 마지막 거.
예, 어,
이게 우선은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음, 음, 네네, 좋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기질 성격이라는 건 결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친구들이 아직 중학생이기 때문에 선행의 정도나 문이과적 성향 같은 건 바뀔 수가 있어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못 드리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음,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선행의 정도라는 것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학업 역량이 좋을 때는 뛰어넘을 수가 있고요.
어, 예, 예, 예. 음, 네네.
근데 문이과 성향도 이 아이가 갑자기 그럴 경우가 흔치 않긴 하지만 수학머리가 고등학교 때 튀어가지고 뭐 갑자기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기질 성격 같은 경우는 이게 안 돼 있다고 해서 다른 게 수습될 수가 없고요.
네.
그리고 기질 성격 자체가 고등학교 들어가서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바뀌기엔 좀 어려워요.
음, 아, 그렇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어릴 때는 오히려 좀 바뀔 수가 있는데 중학교 때까지는, 고등학교 때부터는 결국은 사람의 성격 형성이 거의 끝나기 때문에 그냥 사는 패턴대로 <laughs> 살게 되고요.
예, 예, 예. 네네네. 강호동 형이 유재석 형이 될 수가 없는 것처럼.
네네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건 체질상도 안 되고 성격상도 좀 그렇기가 어렵고.
예, 네네. 아니면 내향적인 게 갑자기 외향적으로 바뀌기 정말 어렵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선은 저는 이 기질 성격 부분이 유독 더 중요하다고 보는데, 특히나 또 이런 학교들은 하나 더 말씀드리면 기숙사 생활을 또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기질 성격 부분에서의 생활적 적응을 또 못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아주 클 수 있어요.
음, 네네. 아,
자, 그럼 이 기질 성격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결국은 집단학습과 혼자 하는 공부로 저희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자사특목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집단학습이 좀 되는 학생이 가기는 해야 된다 말씀드리긴 해요.
음, 네.
근데 저는 이거는 꼭 MBTI E 성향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다, 이렇게도 꼭 말씀을 드려요.
네네네. 아, 학부모님들 중에 MBTI 엄청 말씀하시죠?
네, MBTI <laughs> 엄청 많이 말씀하시죠.
예.
그러니까 물론 아이의 그런 어떤 기질 성격 부분들을 저희가 조금 잘 관찰해서 맞는 학교를 찾아주는 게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항상 아이가 어느 정도는 그 학교에 맞춰줘야 된다고도 말씀드리긴 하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이거는 지금 다시 돌아갔을 때 엄청나게 활발하고 뭐 앞에 나서는 거 좋아하고 연예인 같은 성격의 애들이 여기서 꼭 잘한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네. 음, 어,
생각보다 이런 학교도 I형이라고 얘기하는 내향적이고 내성적인 성향의 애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앞에 나가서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근데 핵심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 내향적일 수는 있지만 수동적인 학생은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예, 예. 어, 수동적인.
그러니까 수동적이라는 건 이런 거죠. 내향적일 수는 있다는 건 말을 안 하고 가만히는 있지만 애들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내 지금 수업 안에서의 뭐가 돌아가고 있는지는 전부 다 체크를 하고 있다가 만약에 본인이 속된 말로 먹을 게 나왔으면 그것 정도는 먹어주는, 얘도 그거는 제가 하겠습니다, 요 정도.
어, 네. 음, 예. 네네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할 필요는 없지만, 근데 수동적인 건 이런 거죠.
음,
막 친구가 옆에서 쿡쿡 찔러서 야 우리 이거 하자, 이거 같이 하자 라고 해야지만 뭔가 같이 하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의 수동성은 좀 안 되긴 하거든요.
음, 음, 네네네.
왜냐면 가끔 이런 학교들이 되게 화려한 프로그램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우리 아이를 집어넣어 놓기만 하면 알아서 생기부가 채워지겠지, 알아서 이 학교가 뭐 애를 뭐 움직여가지고 막 대단한 걸 해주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아, 네네네.
근데 저는 그럴 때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이건 오히려 풍요 속의 빈곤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잔치상이 너무 화려하게 차려놓은 상황에서 결국 숟가락질은 애가 해야 되거든요.
음, 네네네.
그걸 이제 퍼먹어야 되는데 본인은 혼자 숟가락질을 못하고 있고 나머지들은 막 개걸스럽게 그걸 먹고 있으면 오히려 그 안에서 빈부격차가, 맞아요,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음, 어, 오히려 주눅 들고, 못 찾아 먹고, 어, 음, 예, 예.
그래서 그거의 예시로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게, 이제 하나고나 외대부고 같은 학교는 이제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네.
가끔 수학경시대회나 과학토론대회 같은 게 있을 때 아이들한테 그걸 알려주질 않는다는 거죠.
음.
그냥 학교 홈페이지에만 올려놓는 거예요.
오, 일부러 그러나요?
뭐 예를 들어 그거는 물론 일부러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어, 예.
선생님이 까먹으셨을 수도 있어요.
음. <laughs> 네.
근데 어쨌든 학교 홈페이지만 올려놓고 공지가 안 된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능동적인 애들, 어떻게 보면 독한 애들이 매일같이 학교 홈페이지를 확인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매일같이 학교 홈페이지를 확인하다가 아, 뭔가 내가 먹을 게 나왔다.
음.
그럼 이제 그것을 친구들한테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요.
네네네.
자기가 같이 할 애들끼리만 얘기를 해요.
아, 그렇게.
그래서 정말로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도 얼마나 웃기냐면 누구는 수학경시대회가 있는지도 몰라요.
오, 예.
그게 있었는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인간과 <laughs> 그쵸?
어, 좀 얄밉네요. 어, 예, 예.
어떻게 보면은 경쟁적인 거죠. 근데 누구는 벌써 그걸 다 준비해서 나가는 인간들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화려한 학교를 보내놓는다고 알아서 뭐가 우리 아이의 생기부가 화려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 안 된다.
아, 예, 예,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죠.
아, 진짜 너무 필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저한테도 고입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실 때 학종으로 유명한 학교를 보내면은 무조건 학종에서 좋은 결과를 내고 좋은 대학을 갈 거라고 믿으시는데 아닌 학생도 분명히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전혀 아니죠. 물론 그거는 아마 가장 기본 전제는 내신이 안 나왔기 때문에 학종을 쓸 수 없는 상황이, 이것도 아주 진짜 중요한 말씀이긴 한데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내신이 안 나와서 학종을 못 쓰는 경우들이 대부분일 것이고, 또 하나는 지금 말씀드린 저처럼 아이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건 매한가지거든요.
음, 네네. 음,
그래서 어찌됐든 그런 어떤 약간의 능동성은 필요하다.
예.
대신 내향형인 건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만약에 거꾸로 당연히 아이가 수동적일 수 있어요.
음, 네네.
내향적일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누가 다 짜져 놓은 것들을 그대로 하는 게 훨씬 편한 이런 스타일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
나와의 싸움하고 내가 혼자 계획 세우고 시간표도 전부 짜서 나오고 뭐 예를 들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안정감을 느끼거나 그런 방법을 선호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반고가 훨씬 나을 수 있겠죠.
음, 예, 예.
왜냐면 일반고는 어쨌든 모든 공부가 어떻게 보면 혼자 하는 공부거든요.
음,
예를 들어 일반고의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내신 공부랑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것들은 모두 다 혼자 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나는 그냥 아싸리 혼자 하는 게 좋아.
네. 예, 예.
난 친구들이랑 섞이는 거 별로 싫어.
음,
아니면 지금 말한 것처럼 왜 내가 맨날 홈페이지에 들락날락거리면서 내가 먹을 걸 챙겨야 돼? 그런 것들 별로 싫어. 뭐 약간 이런 스타일의 성격이라고 하면은 또 일반고가 좀 더 맞을 수 있겠죠.
음,
그래서 결국은 학교 선택의 마지막은 이런 어떤 기질 성향, 거기다 플러스 잠깐 설명드린 그 기숙사 생활 때문에라도 또 생활적 묻어남이 좀 필요하기도 해요.
음. 아, 기숙사 생활에 대해서 좀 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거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애들한테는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어,
대부분 지금 중3 애들은 기숙사에 대해서 엄청난 환상을 갖고 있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요. 예.
무슨 어디서 그런 걸 봤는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뭐 맨날 같이 끝나고 같이 치킨 시켜 먹고 힘든 얘기들 아니 우리 때 무슨 뉴논스톱 같은 거 있었다 치지만 어디서 이제 그런 걸 보고 정말 그런 환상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 제가 항상 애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죠.
이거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어. <laughs> 네. 네네.
자, 만약에 방 친구가 샤워를 30분을 해.
음, 음,
그러면 넌 어떻게 할 거야? 그런 얘기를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애기들은 아, 그러면 이제 방 애들끼리 모여서 같이 뭐 규칙을 정해가지고 하루는 뭐 15분 샤워하고 뭐 내가 무슨 월요일 샤워하고 이런 규칙 정한다고 맨날 얘기해.
네네.
그러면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생각을 해보자.
예, 예.
너는 니네 엄마 얘기도 안 듣는데 네 친구가 네 얘기를 들을 거라는 확신이 어딨니?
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기숙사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모토인데, 제가 항상 애들한테 남을 <laughs> 바꿀 수는 없어.
네네. 아, 너무 적절한 예다. <laughs> 네. 음.
너는 바꿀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어. 그래서 만약에 친구가 30분 샤워를 하지?
아, 그쵸.
그러면 오케이. 그럼 내가 오늘은 5분 해야겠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넘길 수 있는 애들.
음. 아, 맞아요. 예, 예.
아니면 예를 들어 뭐 이런 질문도 하죠. 만약에 친구가 전혀 청소를 안 해.
음.
거의 그 친구의 사물함 주변에서 바퀴벌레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야. 자, 그럼 넌 어떡할래?
네네.
그러면 또 우리 애기들이 막 머리를 쓰면서 난리가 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또 그놈의 규칙, 무슨 벌점, 상점 이딴 거 갖고 와가지고 무슨 뭘 해보겠다는 거야.
예.
근데 맨날 얘기하는 게 그렇게 해서는 절대 못 고쳐.
음.
그러니까 너가 걔를 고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 걔 주변이 그렇게 개판이잖아? 그럼 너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케이.
음.
그럼 내 주변이라도 깨끗이 살아야겠다.
어,
<gasps> 그래서 나라도 좀 열심히 하고, 아니면 진짜 극단적으로 차라리 내가 치워줘야겠다.
네.
그러니까 내가 치워주는 한이 있어도 얘기한 것처럼 나는 남을 못 바꾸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돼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지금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이게 중학생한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같이 어른들, 그러니까 또 사회생활 짬바가 좀 있고 인간관계에서 여러 엮임을 겪은 사람들조차도 이걸 알고 있지만 이렇게 하기 힘든데 다 소황제처럼 자란 애들이거든요.
맞아요.
다 자기 방에서, 당연히 요즘은 진짜 한두 명밖에 아이들이 또 없으시니까 자기 공간과 자기 물건에 대한 완벽한 애착을 가진 상태에서 자라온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기숙사 생활 자체에 이런 식의 무던함들, 저는 이런 것만 만약에 갖추고 있다고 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선행 좀 안 되고요.
아, 진짜 맞는 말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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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약간 수학 좀 안 돼도 우선 얘는 멘탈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공부를 해요.
음.
그러니까 공부 열정이 있는 놈이면. 근데 아무리 선행 뽑고 예를 들어 뭐 아까 말씀드린 무슨 수학 잘하고 해도 이런 부분에서 예민함이 크고 민감한 애들은 우선 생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멘탈 깨지거든요.
네네네. 음.
그래서 저는 사실 너무 많이 봤어요.
실제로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대부분 리턴을 하는 경우들을 성적이 안 나와서 아, 내신 안 나오니까 리턴하겠구나 생각하시는데, 네, 생각보다 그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
음. 음. 일반고로 리턴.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웃기냐면 얘는 지금 벌써 그러니까 9등급제에서 얘는 지금 7등급이야.
음. 네네. 예.
그러면 어머니 아버님이 얘를 막 리턴을 시키려고 막 우리 다시 일반고 가자, 너 여기 있어서 대학 못 가 해도 자기가 이 학교에 만족하면 리턴을 안 해요.
어.
그러니까 만족한다는 게 여기서 약간 웃긴 얘기지만 재수가 확정이지만 나는 그래도 여기서 3년을 보내겠어.
음. 네네.
왜냐면 여기가 좋으니까라고 얘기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 하나고나 외대부고 같은 좀 학교 프로그램이 화려한 학교들은 애 입장에서도 꼬맹이 주제에 이런 환경 다시는 못 겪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네네네.
그리고 공부는 내가 그냥 정시 파이터로 따로 하겠으니 이것을 내가 즐기겠다라고 하는 애들도 있거든요.
음. 네.
대부분 리턴을 하는 경우는 물론 성적이 안 나와서 리턴을 하지만 그 성적이 왜 안 나왔는지를 분석해보면 대부분 생활 적응에서 모든 게 시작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생활 적응이 안 되니까 공부를 할 수 있는 에너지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고, 뭐 아니면 진짜 단순하게 친구랑 싸웠다던가 이런 부분도 되게 트리거적인 게, 여기는 지금 공부랑 생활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또래 집단이랑 24시간 계속 같이 있거든요.
네네.
그럼 이제 분란이 일어날 확률이 좀 더 크죠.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또 역시나 공부에 침해를 받거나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이 생활 적응을 할 수 있는 어떤 기질 자질 같은 부분들이 지금 말씀드린 앞에 선행이나 문이과 성향 못지않게 오히려 그것보다 더 크게 학교를 결정하시는 되게 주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음, 그러면 그런 중요한 요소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예를 들어 문과 이과라고 한다면은 뭐 수학 성적을 대표적으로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고 선행은 어느 정도 했는지 그리고 성적이 나오니까 문제를 풀려 보면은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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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묻어남, <laughs> 묻어남과 뭐 외향적이고 좀 내향적인 것까지도 알겠어요.
기질 성격. 네, 네, 네.
근데 묻어남 이런 것들은 네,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저는 이제 두 가지라고 보는데, 우선은 첫 번째는 부정적 외부 자극에 대한 민감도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보셔라.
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기는 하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아이가 부정적 감정이 올라왔을 때, 어떤 부정적 생각이 들었을 때 이 아이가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거나 행동하는지를 좀 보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대표적인 부정적 자극은 저는 어차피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인풋 대비 아웃풋이 안 나올 때, 두 번째 그냥 잘하는 친구를 봤을 때, 세 번째 그냥 부정적 코멘트를 들었을 때, 이럴 때죠.
음, 어,
근데 이 세 가지가 중학교 시절까지는 아이들이 거의 경험을 못 해보다가 이런 고등학교에 가면 일상이 되는 그런 경험들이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세 가지 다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은 <laughs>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자, 이럴 때 이런 것들을 되게 처리를 잘하는 애들이 있는 반면 대부분의 경우는 당연하지만 우선은 첫 번째 회피하려고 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인풋 대비 아웃풋이 안 나왔어?
음,
그럼 안 하겠다는 거지, 그 과목을.
음,
예를 들어 난 그럼 수학을 안 할래. 나는 영어랑 국어를 잘하니까 수학은 좀 못해도 되지 않을까?
네,
아니면 뭐 잘하는 친구를 봤어. 그럼 바로 회피하는 거지. 그 학원 안 다닐래.
음,
나 그냥 거기 다니고 싶지 않아.
음,
근데 애들이니까 당연히 솔직히 어른도 불편한 상황을 회피하고 싶어하니 1번 이제 회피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는 그냥 자기 비하 아니면 자기 연민 이런 감정적으로 빠진 애들도 있거든요.
예, 예, 음,
이것 봐, 나 안 된다고 했잖아. 엄마가 나 영유 안 보내줘서 이래 막 이러면서 답도 없는 그냥 부정적 감정의 소용돌이로 빠지는.
음,
자, 근데 그런 경우들이 아니라 우선 부정적 감정이 왔을 때 아예 부정적 감정을 못 느끼는 거는 또 저는 멘탈이 강하다고 안 해요.
예, 음,
20점이 나왔어. 그럼 이거 심각한 거야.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난 다 행복해.
네네,
이거는 또 저희끼리 그런 대가리 꽃밭은 또 안 된다. 공부라는 거 전반적으로 이 욕심과 목적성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 생각이 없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좀 심각하긴 해.
네네네,
아까 이게 좀 문제야 라고 했을 때 부정적 감정이 왔을 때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게 뭐 땀, 그러니까 운동을 해가지고 좀 땀을 빼가지고 우선 좀 약간 감정을 약간 다스린다던가, 여자애들은 막 분노의 피아노 치기라고 하는데 막 그냥 막 이어폰 끼고 막 쉴 새 없이 계속 뭘 하면서 우선 뭘 좀 해결한다던가 뭐 진짜 뭐 덕질을 한다던가 아니면 그러면 안 되지만 뭐 엄마한테 계속 무슨 얘기를 하면서 푼다던가 자기만의 부정적 감정 해소법을 통해 어느 정도 해소를 하고 그럼 다시 인풋을 집어넣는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한 애들이 이런 학교에서 잘할 수 있는 기질자질 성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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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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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스트레스 상황을 본인이 조절하거나 어떻게 보면 통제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기숙사 생활의 그 스트레스도 마찬가지여서 저는 항상 어머님들한테 아이가 그러니까 안타깝긴 하시겠지만 좀 그런 상황에 중학교 때부터 약간씩 노출을 좀 시켜주셔야 된다.
네네. 음,
안 그러면은 이거는 연습을 하면서 늘 수도 있는 걸 전혀 못 키운 상태에서 들어가실 수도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 뭐 대표적으로 어떤 경우는 과외만 계속 시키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중3인데 그래서 왜 계속 과외만 시키시냐라고 여쭤보면 물론 그게 학습적인 부분도 있지만 결국 마지막에 가면 아이가 싫어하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대형 학원에서 잘하는 친구들과 매번 매번 레벨 테스트를 보는 그 경쟁 상황이 너무 힘드니까 뭐 그런 경우들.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선행 같은 경우도 하기 너무 버겁고 힘들면은 좀 그냥 좀 덜 시키시려고 하신다던가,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우리가 계속 회피를 하게 되면은 늘 것도 못 는 상태에서 갈 수가 있어서 그래서 아주 조금씩 조금씩 노출을 시켜주시고, 그리고 제가 애들한테도 꼭 하는 얘기가 이런 부정적 감정은 피할 수 있는 감정이 아니다.
음, 네.
이거는 일종의 조절 능력을 키우는 거다.
음,
그래서 너도 기분이 나쁘고 안 좋을 때 무조건 안 한다, 안 하겠다, 하기 싫다 이렇게 피하려고 하지 말고 이거를 내가 어떻게 다시 좋게 만들지?
음, 그쵸.
아니면 이걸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잘 해소할 수 있지라는 방향성으로 생각만 해도 그럼 어쨌든 그런 것들을 자꾸 키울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네네. 음,
그래서 저는 기질자질은 물론 타고나는 부분도 있지만 어느 정도 키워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학교 시절에 이 친구가 부정적 상황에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지를 좀 확인해 보시고 그게 조금 미흡하다 싶으시면은 말씀드린 것대로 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좀 키워보려고 하시면 그러면 어쨌든 고등학교 입학 전까지는 조금이라도 나아진 상태로 갈 수 있으니까 좋지 않으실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예, 예. 음, 네네. 음, 어, 야, 아니, 어떻게 보면은 그것 또한 미리 준비를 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예를 들어 어떤 뭐 캠프를 보내볼 수도 있는 것이고, 예.
네네. 뭐 예를 들어 저는 간단하게 선행, 고등 선행을 좀 시키는 것도 어쨌든 수학 같은 경우는 이 친구 입장에서는 인풋 대비 아웃풋이 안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 공부할 때 어떤 무너지는 그런 상황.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어쨌든 해야 되니까 끝까지 감정 조절을 하면서 해나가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굳이 따지면 선행일 수 있겠고요.
음,
잘하는 친구를 조금 보는 건 계속 할 필요는 없지만 뭐 방학이나 이럴 때 한 번씩 저는 조금 대형 학원들 아니면 학군지 학원들을 한번 약간 보내보셔라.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학습적인 목적보다도 아이의 시야를 틔워준다는 느낌에서 아, 이렇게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많구나.
음, 어, 예, 예. 어, 맞아요. 예,
아니 이런 대형 강의실에서 이렇게 다 같이 수업을 듣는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것만 겪어도 약간 아, 잘하는 친구들을 봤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또는 아, 세상에 이런 애들이 꽤 있구나, 뭐 이런 거 알 수 있으니까 뭐 막 진짜 무슨 군대 캠프를 <laughs> 보낸다던가 이런 스케일이 있는 일이 아니더라도 지금 저희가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아마 노출을 시키시려고 하시면 시키실 수 있을 거다.
음, 음, 아, 예. 음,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던 캠프 그런 거는 기숙사 생활을 맛보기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것 또한 해볼 수도 있겠어요.
음. 아, 네네. 그것도 좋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초등학교 중학생 애들 대상으로 그런 외대부고 캠프 같은 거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데서 다 같이 짧게 기숙사 생활을 경험해 본다던가 그런 게 있어요.
음,
어.
외대부고 캠프.
네네네네.
예전에 경기외고도 있었죠.
네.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공신에서 운영을 해서 경기외고에서 하는 캠프를요.
음, 음. 어? 아, 그러셨군요.
저희 멘토들이 멘티들이 매칭해가지고
네네, 맞아요. 그 캠프에는 항상 그 멘토 애들이 와가지고 하더라고요.
예, 제가 가서 강의도 하고 <laughs> 경기외고 <laughs> 예, 대교에서 하잖아요.
근데, 아, 아, 그래. 아, 그러셨군요.
예, 저희가 대교랑 같이 했었거든요.
네네네네. 아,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예,
그게 어떻게 보면은, 아, 진짜 그거는 물론 빙산의 일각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외대부고 캠프에 갔다 온 애들이나 아무튼 그런 캠프 생활이 있는 애들은 기숙사 생활 학교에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도 적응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예. 음, 음.
왜냐면 벌써 그 캠프만 갔다 와봐도, 아, 이거 아니구나. 나랑 좀 안 맞는구나.
아, 나, <laughs> 맞아요.
하는 애들은 애저녁에 안 맞는다는 걸 알고 또 지원 자체를 벌써 그때부터 고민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런 경험도 맞아요.
예. 음.
너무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기숙사 생활 같은 거는 뭐 절대 경험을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요즘엔 뭐 다, 그러니까 뭐 형제 자매가 이렇게 많은 경우도 사촌도 만날 기회가 잘 없고 하다 보니까,
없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 진짜 특수한 무슨 뭐 화산중이나 용정중 같이 아주 특수한 중학교들은 기숙사 생활을 하는 중학교도 있긴 한데 그런 중학교는 전체 1%도 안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중학생이다라고 하면은 생활을 같이 해본 경험이 없는 애들끼리 모여서 생활을 같이 하게 된다.
음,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죠.
네네네. 근데